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뒤를 이어서 유형 십오부터 확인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정수의 약수와 배수. 자, 세 개의 정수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만 볼까요? 어, A, B, 어, Q가 있다고 어, 가정을 하고, 그래서 A는 비큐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면은 B 값은 영이 아니다라는 전제를 깔고요. 어, 영이 아니에요. 그러면 A는 B 입장에서는 뭐가 되냐면 배수가 되고요. B는 A, A를 기준으로 하면 A의 약수가 되는 거죠. 다시 한번 A는 B의 배수가 되고, 별 얘기는 아니고요. 그냥 보고서는 그런가 보다 하시면 돼요. B는 A의 약수 이렇게 보통 표기를 해요. 다른 말로 얘기를 하면은 A는 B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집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는 거죠. 말장난을 좀 치면은 숫자로 걸어놨으면은 A는 비큐로 뭐가 돼요? 소인수 분해됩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된다라는 거죠. 뭐 그 말이 그 말이죠. 여하튼 간에 그걸 이제 약수 배수 파트로 좀 해석을 해서 보고 싶다라는 거예요. 자, 바로 뭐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. 예제 십오. 자연수 A, B에 대해서 A 플러스 B가 구백이고 A분의 구백, B분의 구백이 자연수라는 거죠. 아, 이게 포인트네. 얘네들이 각각이, 각각이 다 뭐가 되는 거예요? 자연수라는 거예요. 그러면 small a하고 small b는 구백에 뭐가 되겠어요? 약수가 돼야지 딱 나누어 떨어질 거 아닙니까? 그래야지 자연수가 되죠. 그걸 좀 염두에 두는 거죠. 그래서 여기다 뭐 예를 들면 구백이니까 뭐 삼백을 놔도 되고 뭐 백을 놔도 되고 하는데, 문제는 더해서 구백이라고 하니까 A, B를 가볍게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아이큐 테스트 비슷하게 추측, 벌써 답 나온 친구들이 있을 텐데, 사백오십 바로 그냥 사백오십. 그러면 더해서 구백 나누어서 뭐가 돼요? 자연수값 하고 떨어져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비 마이너스 에이니까 사백오십에 두 배하고 마이너스 사백오십 하면 그대로 사백오십 하고서 어, 나옵니다. 편하죠, 이쪽은? 자, 다음 거 좀 볼게요. 정수의 분류. 여기가 이제 학생들이 약간 좀 불편해하는 내용인데 좀 뭐 가볍게만 좀 확인을 할게요. 너무 복잡하게 들어가진 않고. 정수를 분류한다고 했는데 무슨 의미냐면요. 다 각설하고요. 이로 나눈 나머지에 따라서 이엔 하면 이로 나누어 나누어 떨어지는 거잖아요. 나머지가 없으니까. 이엔 플러스 일은 나머지가 일인수라는 거죠. 이 두 개의 기호만 갖고 있으면 모든 정수값을 다 표시해 줄 수 있다라는 거죠. 때로는 뭐 상황에 따라 뭐 모든 자연수가 될 수도 있고. 어. 무슨 얘기냐면 여기다가 내가 n에다가 영을 넣었어요. n이 임의의 정수값이니까 여기다 쓸게요. 썼다가 지울게요. 예를 들어 n에다 영을 넣으니까 몇이 되는 거예요? 얘는 앞에 건 영. n에다 영을 넣으니까 몇이 돼요? 뭐 옆, 옆에서 일. 자, 다음에는 n에다 이를 넣으니까 뭐가 되고 이. 여기 똑같이 이를 넣어야죠. 했더니 삼. 한 번만 더 하고 말게요. 순서대로. 그 다음에 이를 넣으니까 이는 사.
여기도 이를 넣으니까 이는 사 플러스 일이니까 오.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 감이 오시죠? 모든 일로 가든 뒤로 빠지든 모든 정수값을 요 두 개의 기호로 다 표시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로 나눈 나머지에 따라서는 두 개. 음, 바로 하나 적은 수까지죠. 그러면 삼으로 나눈 나머지에 따라서 뭐가 되는 거예요? 하나 적은 수까지니까 삼 엔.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일인 수. 삼 엔 플러스 일, 삼 엔 플러스 이, 삼 엔 플러스 삼은 얘하고 똑같다라는 거죠. 음. 그래서 하나 적은 수까지만 가겠다라는 거예요. 그걸 조금 더 기호화해서 있어 보이게 표현을 하면 케이엔, 케이엔 플러스 일하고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 케이엔, 하나 적은 수, 케이 마이너스 이까지 가겠다는데 이런 거 다 무시하라는 거예요. 무시하고 요거 두 개만 좀 의식을 해놓으세요. 이건 이제 짝수 홀수 개념으로도 쓰이기 때문에 요 두 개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이런 식의 표기법을 이렇게 보시면은 모든 자연수 또는 모든 상황에 따라서 모든 정수를 다 표시하는 꼴이 된다라는 거죠. 기분 나쁜 사람들은 여기다 영 집어넣어 보세요. 영이니까 영, 영 집어넣으니까 일만 남죠? 영 집어넣으니까 이만 남잖아요. 영, 일, 이 끊고 일 집어넣으니까 몇이에요? 삼, 일 집어넣으니까 사, 일 집어넣으니까 오, 삼, 사, 오 끊고 똑같이 모든 수를 다 표시할 수 있다는 거죠. 무엇으로 나누냐에 따라서. 음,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요거 관련된 문제들을 가끔씩 나오면 좀 힘들어하는 경향이 있어갖고 한번 볼게요. 더 이상 깊이는 설명을 안 하고. 자, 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삼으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이이고 칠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이인 수를 잡아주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? 삼으로 나누어, 이거 뭐 m 쓸까요? 삼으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칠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몇이 되는 거예요? 이가 되는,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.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삼으로 나누면 몫이 뭐가 되고 Q, 나머지 R 이렇게 표시한다고 했잖아요. 동시에 성립하는 수는 도대체 몇 개가 나오냐 이거죠. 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. 찾을 때 이렇게 좀 찾아보시면 돼요. 음. 그럼 칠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이가 되는 수가 좀 크잖아요. 이걸 기준으로, 큰 수를 기준으로 할게요. 자세한 부연 설명은 좀 생략을 하고. 그러면 칠로 나눠서 나머지가 이인 수들을 다 표시할 수가 있어요. n에다가 내가 일, 이, 삼 넣어주면 예를 들면 썼다 지울게요. 일 넣으면 영을 넣었다고 가정을 할까요? 영을 넣었다고 가정을 하면 이가 나오고 그 다음 일을 넣었다고 가정하니까 몇이 되는 거예요? 칠, 팔, 구. 이를 넣었다고 가정하니까 십사, 십오, 십 이렇게 나오잖아요. 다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 되는 수예요? 어, 이 되는 수란 말이죠. 이걸 이렇게 다 쓰기 귀찮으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표시하면 조금 더 좋아, 편해 보이는데 수험생 입장에서는 이런 표현이 약간 불편해요. 눈에 익지가 않아갖고. 하여튼 이렇게 썼어요. 그러면 요 n에다가 방금 전에 선생님이 대입을 했었잖아. 모든 자연수 값을 다 대입을 한단 말이죠. 모든 자연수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다 대입을 하겠다라는 거죠.